놀라운 변화를 원하는 분들께 오늘 소개할 모델은 바로 제네시스의 새로운 도전, GV200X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궁금증을 자아내는 이 차량은 제네시스가 앞으로의 SUV 시장에서 어떤 비전을 보여주려 하는지를 집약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움과 혁신, 그리고 미래지향적 감각을 동시에 담아낸 GV200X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의 시작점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GV200X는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독창적인 디자인 언어를 보여줍니다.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두 줄의 쿼드 램프가 더 얇고 세련되게 다듬어졌고, 입체적인 crest 그릴은 이전보다 더욱 넓고 당당한 인상을 줍니다. 곡선과 직선을 절묘하게 조합한 차체 실루엣은 단단함과 유려함을 동시에 느끼게 하며, 측면부의 긴 휠베이스와 볼륨감 있는 펜더 라인은 대형 SUV 이상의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주는데, 새로운 제네시스 레터링과 수평적으로 길게 뻗은 테일 램프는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극대화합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와 크롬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어 단순히 고급스러운 것이 아니라 모던하고 젊은 감각까지 담아냈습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면 GV200X는 제네시스 SUV 라인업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최고 출력은 약 300마력에 달하고 정교하게 조율된 8단 자동 변속기가 결합되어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3.5리터 트윈 터보 엔진이 적용되어 380마력 이상을 발휘하며 제로백은 단 5초대에 도달할 정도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여기에 전자식 AWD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안정성과 주행의 즐거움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전동화 트림도 준비되어 있는데 GV200X 전기 버전은 1회 충전 시 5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초급속 충전을 통해 단 20분 만에 80%까지 충전할 수 있는 최신 배터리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한 정숙성, 그리고 서스펜션에 적용된 전자 제어 시스템은 도심 주행뿐 아니라 고속도로에서도 압도적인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또한 드라이브 모드는 컴포트, 스포츠, 에코에 더해 오프로드 모드까지 제공되어 다양한 환경에 맞게 최적화된 주행을 지원합니다. 실내는 GV200X의 진가가 드러나는 공간입니다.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여백의 미를 현대적으로 해석한 인테리어는 한눈에 들어오는 대시보드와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압도적인 첨단 감각을 제공합니다.
27인치에 달하는 초대형 OLED 디스플레이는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이어 운전자에게 직관적이고 몰입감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세심하게 배치된 ambient light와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 천연 우드와 알루미늄 소재는 고급스러움을 한층 강화하며 뒷좌석은 독립식 전동 시트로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를 연상시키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편의 사양 또한 눈길을 끕니다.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AI 비서 기능을 탑재해 음성으로 차량의 대부분 기능을 제어할 수 있으며 OTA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진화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듀얼 디스플레이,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무선 충전과 냉온 컵홀더까지 사용자의 작은 니즈까지 놓치지 않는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GV200X는 경쟁 모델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국내 기준 기본 가솔린 모델은 약 6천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고급 트림과 전동화 모델은 8천만 원대에서 1억 원 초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격만 보면 다소 높은 듯 보이지만 제공되는 첨단 기술과 고급 소재, 그리고 제네시스만의 브랜드 가치까지 고려한다면 충분히 합리적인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기 모델의 경우 정부 보조금까지 감안하면 경쟁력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제네시스 GV200X는 단순히 새로운 SUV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그리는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외관, 강력한 성능과 효율성, 최첨단 기술이 가득한 실내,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뒷받침하는 합리적인 가격까지. GV200X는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단숨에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SUV 시장에서 제네시스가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 그 시작은 바로 이 GV200X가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 차, 여러분이라면 과연 선택하실 건가요?